심지어 개발자 출신인 제가 프로그램을 만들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수동으로 상품을 등록하고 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노입니다. 오늘은 많이들 고민하는 부분이실 거예요. 반자동으로 상품을 등록해 볼 것인가, 수동으로 상품을 등록해 볼 것인가, 이거에 대한 고민이 굉장히 많으신 줄로 알아요. 이 두 가지 방식 중에서 과연 어떤 게 더 유리할까, 그리고 제가 직접 경험한 이야기들을 바탕으로 차이점과 장단점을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스토어 운영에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은 혹시 제가 과거에 개발자 출신이었다는 거 아세요? 아시는 분 계신가요? 저는 과거에 IT 개발자였어요. 개발자로 일했었고, 그래서 프로그램을 만들고 다루는데 사실 좀 익숙하기도 하겠죠. 사실 원한다면 스마트스토어에 상품 등록하는 그런 프로그램을 직접 개발해서 사용할 수도 있을 것이고, 심지어 그런 프로그램을 개발해서 판매 또한 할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께서는 좀 의아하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왜 개발자인 제가 프로그램을 심지어 만들 줄도 알면서도 프로그램을 쓰지 않고 수동으로 하나하나 상품을 등록하고 있을까? 그 이유를 설명드리자면, 프로그램을 제가 나와 있는 것도 다 써보기도 하고 제가 직접 만들어 볼 거라고 생각했을 때도 제가 원하는 방식으로 상품을 등록하는 그런 규칙이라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나만의 방법이라는 게 있을 텐데 그거를 프로그램으로 구현하는 게 불가능하다라는 결론이 나왔기 때문에 저는 프로그램을 만들지도 않고 사용하지도 않는 거거든요. 물론 프로그램으로 상품을 대량으로 막 빠르게 등록하겠다라는 관점에서는 굉장히 유리할 수 있어요. 누군가에게는 분명히 필요할 수도 있고요. 하지만 상품별로 하나하나 디테일하게 손보고 수정해 나가는 과정을 내가 직접 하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부분들이 너무 많아요. 그렇게 해야만 결국에는 고객들로 하여금 신뢰를 얻고 물건을 구매하게 만들 수 있다라는 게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게 되지 않는다라는 이유가 저는 가장 큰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지금도 반자동 프로그램을 사용하지도 않고 수동으로 상품 등록하는 방법을 계속적으로 선택해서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먼저 반자동 등록 프로그램을 좀 얘기를 해봐야 되는데요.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정말 상품을 대량으로 등록하는 방식이죠. 아무리 반자동이라고 하더라도 이제 프로그램 쪽에서 얘기하는 건 하루에 막 30개, 50개 이상은 무조건 상품을 올려야 한다라는 기준이 있잖아요. 저도 그렇다고 해서 반자동 프로그램을 써보지 않았냐라고 하면 저도 나와 있는 웬만한 프로그램들은 다 써봤어요. 그렇게 올리면 상품 자체가 많이 올라가니까 저도 이제 테스트를 해봐야 될 거 아니에요. 도대체 이 프로그램을 써가지고 상품을 주구장창 많이 올리면 진짜 많이 팔리는 것일까, 정말 잘 팔려가지고 매출이 빵빵빵빵 터지는 걸까를 저도 실험을 해보고 싶으니까 궁금해서 다 써봤단 말이에요. 근데 예상했던 결과랑은 정말 심하게 많이 다르더라고요.
상품 하나하나의 품질이라는 게 떨어지다 보니까 고객들이 물건을 구매하지 않는 거예요. 심지어 뭐 상세 페이지 이런 부분들에서도 정말 중요하게 번역돼야 될 이런 부분들, 상품에 대한 디테일한 설명이 필요한 이런 부분들도 정말 대충 설명이 돼서 그냥 상품이 등록이 돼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되니까 자연스럽게 구매 전환율이라는 게 떨어지잖아요. 구매 전환율이 떨어지면 어떻게 되겠어요? 네이버에서 좋아하겠어요? 싫어하겠죠. 이렇게 네이버에서도 결국 이 노출 알고리즘이라는 거에 좋은 영향을 끼칠 수가 없어요. 상품은 막 많이 등록하고 있는데 판매가 되지 않는다. 당연히 이런 스토어 좋아할 리가 없죠. 그래서 반자동으로 상품 막 올릴 때 조금 조금씩 팔려나갔던 경험 해보신 분들 있을 거예요. 근데 결국에는 매출 뚝 떨어져 가지고 다시 올라가는 거를 거의 경험하지 못한다라고 하는 게 이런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선택했던 게 수동 등록 방식인데, 결국에는 수동 등록은 정말 말 그대로 상품 하나하나를 정말 정성스럽게 가공해서 올리는 거예요. 물론 초보분들에게는 이 가공이라는 부분에서 엄청나게 힘을 쓰지 마세요라고 말씀을 드리긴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상품 하나에 굉장히 열을 올리는 편이거든요. 상품에 꼭 필요한 설명이다 라고 싶으면 진짜 과할 정도로 번역을 해가지고 디테일하게 설명해 주는 부분들도 있고요. 필요하다라고 하면 뭐 판매자에게 물어보던, 그동안 그 상품을 썼던 사람들의 뭐 리뷰 같은 걸 찾아보던 해서 이 제품을 꼭 사야 하는 이유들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노력을 굉장히 많이 해요. 그렇게 정보들을 전달해 주다 보니까 아무래도 수동 등록을 하면서 놀랐던 거는 고객들의 반응이 확실히 달라요. 구매 전환율이라는 게 정말 눈에 띄게 올라가고요. 리뷰도 굉장히 긍정적으로 쌓여요. 설명이 너무 잘 돼 있다 보니까 리뷰에서는 정말 좋다 좋다, 정말 잘 사용했어요, 이런 부분도 사용하라고 추천해 주실지 몰랐어요, 이런 내용들이 진짜 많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구매 전환율이라는 게 올라가면 결국 뭐라 그랬어요 아까? 네이버에서도 결국 구매 전환율 높은 애들을 상위로 띄워줄 수밖에 없어요. 이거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드려 볼게요. 자, 여러분이 네이버 입장이라고 생각을 한번 해보는 거예요. 내가 네이버예요. 그러면 네이버는 돈을 벌어야 하는 기업이라는 생각을 하셔야 돼요. 네이버에서도 여러분 스토어에 상품이 등록되는 이 모든 것들이 네이버에서 사용하는 자원, 리소스에 들어가는 거란 말이에요. 상품을 1000개씩 올리고 2000개 올리고 3000개 올리고 이렇게 올려놓은 스토어랑 상품 뭐 100개, 200개 이렇게 올려놓은 스토어가 판매량이 똑같다라고 하면 네이버 입장에서는 적은 리소스를 사용하는데 물건 더 잘 팔고 있네? 라는 생각이 들 거잖아요. 그러니까 더 많이 노출시켜줘야 되겠다 라고 하는 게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네이버 SEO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네이버도 결국 돈을 버는 기업인데 리소스를 조금 활용하는 곳에서 돈을 더 잘 벌어준다라고 하면 이곳을 적극적으로 밀어줄 수밖에 없는 거죠. 여러분들이 네이버 입장이라도 그렇게 하실 거란 말이에요. 반대로 반자동으로 상품들 올려놨는데 정말 뭐 사람들 많이 더 줘, 클릭을 막 만들어줘, 노출을 막 시켜줘. 근데 구매 전환으로 이루어지지 않아. 구매 전환율이 굉장히 떨어져. 이러면 네이버에서도 계속 상품을 노출시켜줘야 될 이유라는 게 사라지잖아요. 돈을 못 벌어주는 스토어가 되는 거잖아요. 네이버도 결국 리소스라는 거에 돈을 써야 되니까 잘 팔리는 상품, 잘 팔고 있는 스토어를 조금 더 우선순위로 노출시켜주는 게 맞는 거겠죠. 이건 너무 당연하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수동 등록을 추천드리거든요. 제가 뭐 프로그램을 못 만들어서 프로그램을 뭐 만들어가지고 팔아먹을 자신이 없어서 수동 등록을 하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이걸 장기적인 관점에서 보자는 거예요. 당장 한 달, 두 달 반짝 매출을 원하는 이런 분들이라면 문제가 없겠지만 장기적으로 봐서 6개월, 1년, 2년, 3년을 봤을 때 어느 쪽 스토어가 고객들에게 더 신뢰를 얻을 것이냐라고 생각하면 너무도 당연하게 수동으로 등록한 상품이요 라고 여러분들도 대답하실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실제로 경험했던 것처럼 정말 수동으로 상품 등록해서 판매를 만들어내기 시작하면 다른 그 어떤 스토어들보다도 더 상품의 상위로 쭉쭉 올라가는 경험을 하게 되실 거예요. 그리고 자연스럽게 판매가 더 많이 되실 거고요. 결국 이것들이 여러분들의 스토어를 더 성장시키고 안정적으로 오랫동안 지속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그런 원동력이 되는 거죠. 제가 벌써 구매대행만 10년째 하고 있잖아요. 10년째 진행을 하면서 갖가지 다양한 방법들을 굉장히 많이 시도해봤어요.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전혀 새로운 방법, 뭐가 새로운 게 나왔다라고 하면 나도 해봐야지 이런 식으로 굉장히 많이 해봤는데 그 해봤던 경험들을 바탕으로 이것저것 다 해봐도 결국은 수동으로 해야 되더라, 그런 결론에 다다라 버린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왜 반자동이나 이런 프로그램들 대신에 수동 등록이라는 걸 선택하게 되었는지, 그리고 수동 등록의 장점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드려 봤어요. 심지어 개발자 출신인 제가 프로그램을 만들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수동으로 상품을 등록하고 있다? 이 부분을 좀 잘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도 이 점 꼭 기억하시고 정말 스토어 운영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스마트스토어랑 해외 구매대행 관련해가지고 많은 꿀팁들을 준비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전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